어르신들, 혹시 가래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 에헴, 에헴 하시나요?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아서 계속 가래를 뱉으려고 애쓰는데 뱉고 나면 잠깐 시원한 것 같다가도 다시 금방 답답해지진 않으셨나요? 그런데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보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래를 빼겠다고 계속 헛기침을 하다가 오히려 목이 더 아파지고 피까지 비쳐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입니다. 놀랍게도 그 원인이 병이 아니라 가래를 빼는 잘못된 습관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조금 의외일 수 있습니다. 누런 가래 절대 삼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가래는 무조건 뱉어야 깨끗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요. 하지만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가래를 억지로 뱉으려다 성대와 목을 망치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이 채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시니어 건강을 전문으로 이야기하는 백세건강라운지의 주치의 김세훈입니다. 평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 이 이야기가 이거 내 얘긴데? 싶으시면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중요한 건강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가래가 누렇거나 초록빛을 띠면 정말 더러운 균 덩어리일까요? 그래서 꼭 뱉어내야만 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잘못 알고 계십니다. 사실 가래의 색깔은 균의 색이 아니라 우리 몸의 백혈구가 만들어낸 단백질의 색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시 말해, 외부에서 들어온 더러운 것이 아니라 내 몸 안에서 만들어진 방어물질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가래를 뱉겠다고 계속 성대를 세게 부딪히며 기침을 하면 목 점막이 상처를 입고 예민해집니다. 그러면 가래가 실제로 많지 않은데도 더 많이 낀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게 바로 많은 어르신들이 빠지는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목이 예민해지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실제로는 가래가 거의 없는데도 목 안에 뭔가 꽉 붙어있는 느낌이 계속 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묵은 가래가 잔뜩 낀 것 같다고 표현하시죠. 그런데 검사해보면 가래가 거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가래가 아니라 가래를 느끼는 신경 자체가 과하게 예민해진 상태인 겁니다.
우리 목 안에는 아주 민감한 신경들이 촘촘히 분포돼 있습니다. 숨이 막히지 않게 위험한 이물질이 들어오면 바로 반응하도록 설계된 신경들이죠. 그런데 가래를 빼겠다고 반복적으로 헛기침을 하고 성대를 세게 부딪히면 이 신경들이 상처를 입습니다. 그러면 마치 신발 안에 작은 모래알 하나 들어간 것처럼 실제로는 거의 없는데 계속 불편함을 느끼며 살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가래를 뱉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괴로워집니다. 조금만 더 빼면 시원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더 세게 기침을 하게 되고, 그럴수록 목은 더 빨갛게 붓고 감각은 더 예민해집니다. 결국 가래가 문제가 아니라 기침하는 행동 자체가 병을 키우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늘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가래를 빼려고 애쓰지 마세요. 삼키셔도 됩니다. 가래는 내 몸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더러운 게 아닙니다. 설령 균이 조금 섞여 있다 하더라도 위로 넘어가면 소화액에 의해 대부분 처리됩니다. 문제는 가래가 아니라 그걸 빼겠다고 반복하는 헛기침입니다. 이제부터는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합니다. 가래를 적으로 보고 싸우는 게 아니라 목을 보호하면서 자연스럽게 정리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성대와 목을 상처내지 않으면서 가래를 다루는 가장 중요한 원칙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가래를 안 뱉으면 목에 계속 쌓여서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실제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가래는 계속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동시에 계속 정리되고 이동하는 물질입니다. 문제는 가래가 아니라 가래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정상적인 경우라면 가래는 목으로 조금씩 올라왔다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침과 함께 삼키면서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그런데 가래는 무조건 뱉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지면 이 자연스러운 흐름이 깨집니다. 가래가 올라올 때마다 의식적으로 기침을 하게 되고 그 순간 성대는 세게 부딪히며 큰 자극을 받습니다. 이 자극이 반복되면 성대 점막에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상처난 부위는 더 예민해지고 아주 작은 자극에도 뭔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 가래의 양과 상관없이 하루 종일 목에 가래가 낀 사람처럼 느끼며 살게 됩니다.
이 상태가 오래가면 가래가 없어도 계속 가래를 빼려는 습관성 헛기침이 자리 잡게 됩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에는 기침하다가 피가 살짝 비쳐서 깜짝 놀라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검사를 해보면 폐나 큰 병이 아니라 대부분은 가래를 빼려다 생긴 성대 점막 출혈입니다. 이럴 때 저는 늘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병이 아니라 잘못된 습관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신 거니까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가래가 느껴질 때마다 기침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목을 덜 자극하는 방식으로 넘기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 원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어떤 방법을 써도 가래 문제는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쯤 되면 또 하나 궁금해지실 겁니다. 그럼 왜 어떤 날은 가래가 없는 것 같은데도 하루 종일 간질간질하고 기침이 나올까요? 이 현상 때문에 여러 병원을 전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검사 결과는 늘 비슷합니다. 폐도 깨끗하고 염증도 심하지 않다는 이야기만 듣고 돌아오시죠. 하지만 증상은 분명히 불편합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의 원인은 가래가 아니라 기침을 느끼게 하는 신경이 과민해진 상태입니다. 우리 목에는 기침을 유발하는 신경과 이물감을 느끼게 하는 신경이 겹쳐서 분포돼 있습니다. 이 신경들은 원래 위험한 물질이 들어왔을 때 빠르게 반응하도록 만들어졌는데 반복적인 헛기침과 자극으로 이 신경들이 지나치게 예민해지면 아무것도 없어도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마치 발바닥에 아주 작은 모래알 하나가 들어갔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눈으로 보면 거의 보이지도 않지만 걸을 때마다 신경 쓰이고 불편합니다. 목도 똑같습니다. 실제 가래는 거의 없는데 신경이 예민해져 있어서 이만큼이나 있는 것 같다는 착각 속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가래를 더 빼려고 노력할수록 증상이 악화됩니다. 기침을 할 때마다 신경은 더 흥분하고 그 흥분이 다시 기침을 부르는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가래를 녹이는 약보다도 기침 반사 자체를 진정시키는 접근이 훨씬 중요해집니다. 이제부터는 가래의 양보다 내 목이 얼마나 예민해져 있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예민해진 목을 더 상처내지 않으면서 가래를 다루는 실제적인 방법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가래를 아예 빼지 말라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가래는 필요할 때 목을 상처내지 않는 방식으로 다뤄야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가래를 뱉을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에헴, 케케 하는 기침은 성대를 꽉 닫았다가 한 번에 터트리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성대와 목 점막이 강하게 부딪히고 이미 예민해진 분들에게는 큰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꼭 알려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리 없는 기침, 흔히 말하는 허프 기침입니다. 이 방법은 기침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성대를 보호하면서 공기의 힘으로 가래를 밀어내는 방식입니다. 성대를 세게 닫지 않고 열린 상태를 유지한 채 바람만 강하게 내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코로 숨을 충분히 들이마신 뒤 입을 벌리고 하 하고 김서리듯 내쉬는 겁니다. 이때 소리가 거의 나지 않아야 합니다. 촛불을 여러 개 한 번에 끄는 장면을 떠올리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이 바람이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면서 붙어있던 가래를 위로 밀어올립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성대가 부딪히지 않기 때문에 목에 상처를 주지 않고 기침 후에도 화끈거리거나 피가 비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가래를 빼려고 애쓸수록 목이 더 아팠던 분들에게는 이 차이가 아주 크게 느껴질 겁니다. 이제부터는 가래를 대할 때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공기의 흐름으로 정리한다는 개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허프 기침을 연습하다 보면 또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선생님, 저는 허프 기침을 해도 가래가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실망하시지만 사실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가래가 어디에서 만들어졌느냐에 따라 접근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가래가 폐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 보면 코에서 내려오는 가래, 즉 콧물이 뒤로 넘어와 고이는 경우가 훨씬 더 흔합니다. 감기나 비염, 부비동염이 있을 때 생긴 끈적한 분비물이 앞으로는 잘 안 나오고 뒤로 넘어가 목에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다 기침을 하면 갑자기 툭 튀어나오니 폐에서 올라온 것처럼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기침을 잘해도 해결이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원인이 기관지가 아니라 코와 부비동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기침보다도 코 쪽을 먼저 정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식염수로 코를 세척하거나 코로 숨을 들이마셨을 때 끈적한 느낌이 뒤로 넘어가는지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쪽 문제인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코를 정리해도 아무 변화가 없고 숨을 깊게 내쉴 때 가슴 쪽에서 그르렁거리는 소리가 느껴진다면 그때는 기관지 쪽 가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구분만 제대로 해도 쓸데없는 기침과 헛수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정말 병원을 찾아야 하는 가래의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래 이야기를 하다 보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가래 색깔이면 그냥 넘기면 안 된다는 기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색깔만 보고 무조건 걱정하시거나 반대로 너무 가볍게 넘기기도 합니다. 둘 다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가래는 투명하거나 하얀색인 경우가 많습니다. 연한 노란색 정도까지는 감기나 가벼운 염증만 있어도 충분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색깔만 보고 항생제를 먹을 필요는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색 그 자체가 아니라 몸 상태와 함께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가래색이 점점 진해지면서 초록빛을 띠거나 갈색, 검붉은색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경우는 염증이 오래 지속되었거나 세균 감염이 겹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가래가 끈적하고 양이 많아지면서 열이나 숨참, 가슴 답답함이 함께 있다면 병원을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래의 색깔은 균 자체의 색이 아니라 염증이 심해질수록 많이 모여든 백혈구 단백질의 농도라는 사실입니다. 즉, 색이 진해질수록 몸 안에서 전투가 치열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연한 색은 관찰, 진한 색은 확인. 무조건 겁낼 필요는 없지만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어떤 기침은 참아도 되고 어떤 기침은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지 그 기준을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침에 대해 정리를 해볼 차례입니다. 기침은 모두 같은 기침이 아닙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먼저 이렇게 구분합니다. 참을 수 있는 기침인지 참을 수 없는 기침인지를 보는 겁니다. 이 차이를 알면 불필요한 걱정도 줄고 치료 방향도 분명해집니다. 먼저 참을 수 있는 기침이 있습니다. 목이 간질간질해서 한두 번 에헴 하면 시원해질 것 같은 기침입니다. 회의실이나 지하철처럼 조용한 곳에 있으면 잠시 참고 넘길 수 있는 기침이죠. 이런 기침은 대부분 가래가 많아서라기보다는 신경이 예민해져서 생기는 헛기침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기침을 할수록 습관이 굳어지고 나중에는 본인도 모르게 계속하게 됩니다.
반대로 참을 수 없는 기침이 있습니다. 아무리 참으려고 해도 갑자기 발작처럼 튀어나오는 기침입니다. 밤이나 새벽에 더 심해져서 잠을 깨우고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해지는 기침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기침은 단순한 습관으로 보지 않습니다. 기관지 염증이나 천식, 역류 같은 치료가 필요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기준은 하나입니다. 이 기침을 내가 의식적으로 멈출 수 있는가, 없는가. 멈출 수 있다면 행동과 습관을 바꾸는 게 우선이고, 멈출 수 없다면 원인을 찾아 치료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갑자기 기침이 터질 때 순식간에 진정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침이 예민한 분들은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지하철을 탔는데 공기가 건조하거나 먼지가 많을 때, 혹은 향이 강한 냄새를 맡는 순간 갑자기 기침이 터져 나옵니다. 그때 가장 당황스러운 게 지금은 절대 기침하면 안 되는데 하는 상황이죠. 이럴 때 무작정 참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방법은 기침을 억지로 막는 게 아니라 호흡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원칙은 입이 아니라 코로 숨을 쉬는 것입니다. 코는 공기를 따뜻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예민해진 목에 직접적인 자극이 덜 갑니다. 그 다음은 숨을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입을 완전히 다물지 말고 살짝 오므려 바늘구멍처럼 만든 상태에서 길게 내쉽니다. 이때 숨을 멈추지 말고 끊기지 않게 부드럽게 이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성대가 닫히지 않고 열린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기침 반사가 점점 가라앉습니다. 만약 그 와중에 목에 이물감이 느껴진다면 기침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고개를 약간 숙인 채 마른 침이라도 꿀꺽 삼켜보세요. 침을 삼키는 동작 자체가 하나의 대체 행동이 되어 기침 욕구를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방법을 미리 알고 있으면 공공장소에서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침이 오래 지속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기침과 가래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잘못 해석하면 병보다 더 큰 문제를 스스로 만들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가래를 빼겠다고 반복하는 헛기침은 성대와 목을 상처내고 기침을 느끼는 신경을 과하게 예민하게 만들어 오히려 증상을 오래 끌고 가게 만듭니다. 특히 한 가지 기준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침이 3주를 넘어가거나 2달 가까이 지속된다면 단순한 감기나 습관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는 비염이나 부비동염, 기관지 천식, 알레르기성 기관지염, 위식도 역류 같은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결핵이나 폐질환을 확인하기 위해 기본적인 검사를 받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괜히 겁을 먹을 필요는 없지만 미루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오늘 1탄에서는 가래와 기침을 왜 함부로 뱉으면 안 되는지, 그리고 목과 성대를 지키면서 관리해야 하는 이유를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럼 가래가 정말 답답할 때는 어떻게 빼야 하나요? 그래서 다음 시간 가래 빼는 법 2탄에서는 병원에서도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을 집에서 할 수 있도록 풀어드릴 겁니다. 바로 빨대로 물병을 풀어 가래를 저절로 이동시키는 PEP 호흡법입니다. 힘으로 기침하지 않고 공기의 압력과 진동으로 묵은 가래를 안전하게 위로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목이 약한 분, 기침하면 피가 비치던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 잘 기억하시고 가래와 싸우지 마시고 몸의 흐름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실전적인 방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